피부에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없었습니다. 기름 코팅? 볼 모공 그대로 이렇게 뽕뽕뽕뽕 이렇게 이 제품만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수부지인 저한테도 속건조가 살짝 느껴졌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수입니다. 오늘 찍을 컨텐츠는 바로바로 짜잔! 요 에스쁘아의 비벨벳 플루이드 파운데이션 리뷰를 찍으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너무 뒷북으로 늦게 <laughs> 가지고 와가지고 한 달 사용기를 조금 꼼꼼하게 담아봤고 어떻게 바르면 좋을지 꿀팁도 함께 담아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항상 이런 베이스 제품을 바를 때는 멀쩡하게 예쁘게 찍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속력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침부터 찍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얼굴이 붓고 아주 난리가 납니다. 먼저 제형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반원구에 빨갛게 생긴 이렇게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쓰다 보니까 보관하기가 되게 힘들긴 하더라고요. 이게 막 납작한 쿠션들 이렇게 착착착착 넣어놓은 데에서 이렇게 생기니까 조금 자리 차지를 많이 하고 살짝 불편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먼저 제 피부는 수부지에 다른 피부 고민보다는 무엇보다 모공이 크고 넓은 편이고요. 호수는 십칠에서 십구 호 정도 되는 피부예요. 그다음에 이런 말이 많더라고요. 입구에 너무 많이 묻는다. 근데 제가 되게 조심조심 썼거든요, 이 제품을. 그런데도 입구에 엄청 많이 묻더라고요. 그다음에 제형 같은 경우에는 주르륵 흐르는 제형입니다. 점도가 정말 적은 제품이고요. 원래는 제가 스파츌라랑 손으로 바르는 거를 비교해드릴까 했는데 그런 거는 다른 유튜브 분들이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이 제품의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쪽은 그냥 바르고요. 한쪽 그냥 바를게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바르는 게 제일 예쁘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펴가지고 퍼프로 두드리시는 게 가장 예쁘게 발리거든요. 아 맞다, 퍼프. 이거 바닐라코 퍼프 사용할게요. 코 모공도 되게 잘 들어가요. 그러면 반대쪽은 프라이머를 바르기 전에 먼저 발라가지고 이 모공 요철들을 조금 지워줄게요. 반대쪽과 똑같이 이렇게 발라줄게요. 얘도 똑같이 밀어가지고 얘도 보면은 되게 잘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밀어가지고 발라줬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다 한껏 발라줬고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다섯 시간 정도 있다가 지속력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자세한 설명도 같이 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여덟 시 반에 발랐었잖아요. 지금 시간은 두 시 반이에요. 약 여섯 시간 정도가 지나서 지금 상태를 좀 보여드리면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하나씩 좀 자세하고 꼼꼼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십칠 호에서 한 십구 호 정도 되는 피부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제품이 되게 좀 밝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저는 좀 딱 맞춰 쓰고 싶어서 아이보리 컬러를 가져왔는데 잘 만족하면서 썼어요. 썼어요. 발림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정말 엄청나게 얇게 발리거든요. 근데 일반 파운데이션처럼 이렇게 찹찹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약간 기름 코팅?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요. 막이 있어서 그 위에 이렇게 칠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엄청난 사실, 제가 이거를 손으로 바르고 퍼프로 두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이 제품을 손으로만 바르니까 이 코 옆부분이 정말 다 하얗게 각질이 막 다 들뜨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코 옆에 각질이 어떤 느낌으로 뜨냐면요, 여러분 상처 위에 막 화장 바르면 그 뾰루지 상처 있죠? 딱지처럼 내려앉잖아요. 그 위에다가 바르면은 그 상처 각질이 살짝 들뜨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딱 그 느낌으로 코 옆이 발려요. 그다음에 스파츌라로 발라봤었거든요. 스파츌라와 퍼프의 그 얇은 궁합이 광을 다 뺏어가가지고 정말 얇게 올라가긴 하지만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비추. 커버력은 여러분 정말 부족해요. 제가 아까 커버력을 못 보여드리고 간 것 같은데 제가 이쪽에 이렇게 이 부분에 살짝 트러블이 있거든요. 근데 이 트러블을 하나도 가리지도 못했어요. 다만 제가 붉은기가 정말 많은데요. 이 붉은기도 완벽하게 다 이렇게 되는 느낌은 아니고 간단하고 딱 적당히 톤 정리는 됩니다. 그래서 이 컨셉하고는 괜찮아요. 급한 아침에 빠르게 그냥 막 두드리는 대신에 지속력은 좀 좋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파운데이션으로는 정말 적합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항상 실습 나갈 때 썼거든요. 실습을 병원으로 나가다 보니까 실습지에서는 아직 마스크를 써야 돼요. 이 제품을 그냥 바르고 마스크를 썼더니 볼 모공이 제가 좀 이렇게 큰 편이거든요. 근데 이 볼 모공 이 구멍 그대로 얘가 유분이랑 같이 녹아가지고 볼 모공 그대로 이렇게 뽕뽕뽕뽕 이렇게 뚫린 그 자국이 있는 거예요. 근데 웬걸? 제가 오늘은 여섯 시간 동안 마스크를 안 썼어요. 그랬더니 딱히 모공 부각이 되는 느낌은 없더라고요. 이쪽은 프라이머를 발랐었는데 프라이머 바른 쪽은 더더욱 없죠? 그다음 주름 끼임은 그냥 이 정도면 엄청 양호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코 옆에 들뜸도 보이지 않아요. 그다음에 주름 끼임도 이 정도면 엄청 양호하죠. 눈가 주름 끼임도 거의 없고. 그래서 와, 마스크 안 바르고 바르면 진짜 대박인 템. 근데 마스크를 써도 프라이머 바르고 이 제품을 바르고 그 다음 마스크를 쓰시면 모공이 엄청나게 그 부분이 막 들뜨고 올라오고 이러는 현상이 전혀 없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섯 시간 지난, 그래서 지속력은 대체 어떤데? 라고 하시면 제가 이제 하루 종일 마스크를 써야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제 말씀을 드려도 웬만한 베이스들은 이제 다 녹거나 뜨거나 뭐 그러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었어요. 밀착력은 마스크를 쓴 걸 보니까 아예 안 묻어난다 이런 건 아닌데 되게 양호할 정도로 묻어났어요. 아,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은 보이죠? 까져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긁잖아요. 아, 코 간지러워 하면서 긁으면 까져요. 그게 조금 아쉬웠다. 제가 아까 앞서 발림성을 말씀드렸을 때 약간 막이 있어서 그 막 위에 얹어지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름 코팅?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의 밀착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darkening을 보여드려야겠죠? 이 아래쪽을 이렇게 지워볼게요.
지금 보면은 제가 홍조가 심해가지고 요 지금 톤이 약간 붉게 변한 거 외에는 darkening이 여러분 진짜 아예 거의 안 느껴져요. 이 위에다가 손으로 수정 화장 해볼게요. 다니면서 퍼프까지 들고 다니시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이 제품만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다니실 거 아니에요? 살짝 짜가지고. 근데 이 제품이 정말 적은 양으로도 많이 바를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요것도 솔직히 지금 많거든요? 살짝 발라볼게요. 아, 이게 내가 줌을 하면 되는구나. 자꾸 앞으로 가죠, 그죠? 너무 하얀 거 아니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여기를 이렇게 발라보면 손으로 한번 이렇게 슥슥슥슥 펴볼게요. 이 자체가 그냥 원래 그냥 손으로 바르는 파운데이션이라고 광고를 했었던 제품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혀 괴리감 없이 잘 발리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있죠? 지금 여기 제가 긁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자국 남은 이 부분도 살짝 가려볼게요. 다시 안 지우고 원래 제 피부 위에다가 이렇게 발라도 들뜨거나 갈라지거나 이런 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엄청 매끈하게 싹 잘 커버가 됩니다. 이거 향이 약간 오이 비누 향이 나거든요? 저는 되게 좋아요. 저한테는 호인데 꽃향과 비누, 오이 비누 향 그 중간 어딘가에 있는 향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에스쁘아의 이 비벨벳 플루이드 파운데이션 리뷰를 마쳤는데요. 제가 이걸 정말 빨리 가져오고 싶었는데 이거 찍었던 영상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갑자기 막 사기도 떨어지고 너무 하기 싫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 달이 안 지나서 찍게 됐다는 점을 양해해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계절보다는 여름에 구매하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 수부지인 저한테도 속건조가 살짝 느껴졌고요. 이제 쿠션 지속력은 조금 아쉬워서 내가 이제 파운데이션의 지속력을 가져가고 싶은데 아, 파운데이션 너무 쓰기 좀 번거로운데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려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마구마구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